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녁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기를 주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셨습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진을 덮었고 아침에는 만나가 진 주위에 내렸습니다. 메추라기는 짧은 날개와 작고 둥근 머리와 통통한 몸집을 가진 꿩과에 속한 철새입니다. 메추라기는 봄철이 되면 아프리카에서 떼를 지어 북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이 이동 경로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지나갔던 시내 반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메추라기들은 계절풍을 타고 이동하는데 그것들 중에 힘이 빠져서 땅에 떨어지는 메추라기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은 이스라엘 진에 떨어진 메추라기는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라 일반적인 자연현상이라고 말합니다. 힘이 없어서 날아가다가 힘이 없어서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연현상이라고 하기에는 합리적인 의심이 생깁니다. 왜 메추라기들이 아프리카에서 떼를 지어 날아가다가 하필이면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치고 있는 거기에 떨어졌을까요? 왜 메추라기들이 떨어진 시간이 하필이면 아침도 점심도 아닌 저녁이었을까요? 왜 메추라기들이 이스라엘 진의 상공을 통과하는 저녁 시간에 하필이면 힘이 빠진 것일까요? 충분히 합리적으로 의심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성경으로 성경을 해석해야 합니다. 비슷한 내용이 기록된 본문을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바람이 누구에게서 나왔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죠. 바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온 바람이 메추라기를 몰아서 이스라엘 진영으로 이동시켰습니다. 메추라기들이 지면에 쌓인 높이가 얼마나 그럽니까?
두 규빗이라 합니다. 한 규빗을 45cm로 잡으면 두 규빗은 90cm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어떤 분들은 허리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허리까지 메추라기가 쌓여 있던 것이죠. 이것을 단순히 자연현상으로 말할 수 있을까요? 메추라기 떼가 이스라엘 진에 떨어진 것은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기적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신 것입니다. 만나는 이슬과 함께 진 주위에 내렸습니다. 처음에는 이슬 때문에 만나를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슬이 마른 후에 지면에는 굵고 작고 동글하고 서리 같은 것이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하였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무엇이냐를 히브리어로 만후라 합니다. 만은 무엇이고 후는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그걸 보면서 만후라 부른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이후에 무엇이냐라는 히브리어 만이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한 것이 septuagint 70인역인데 그 70인역에서 이 만이라는 단어가 만나로 번역이 됩니다. 성경에는 이 만나가 어떻게 묘사되어 있습니까? 우리 함께 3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31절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자, 만나의 생김새는 씨와 같습니다. 그리고 만나의 색깔은 흰색이고 만나의 맛은 꿀을 섞은 과자와 같았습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하얀색의 씨 모양이고 맛은 꿀을 바른 과자 맛입니다. 또 다른 본문에는 이 만나가 어떻게 묘사되어 있습니까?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죠. 진주와 같이 둥근 모양이다. 둥근 모양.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만나를 가지고 어떻게 요리를 했는지를 설명합니다. 맷돌에 갈았습니다. 절구에 찧었고요. 가마에 넣고 삶았습니다. 재료는 만나 한 가지만 요리 방법은 다양했습니다. 만나에 대한 묘사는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본격적으로 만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만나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양식입니다.
여러분, 만나가 내릴 때 뭐와 함께 내렸다고 합니까? 뭐와 함께 내렸죠? 이슬과 함께 내렸죠. 성경에서 이슬은 종종 은혜를 의미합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시인은 헐몬산의 이슬이 하나님의 은혜와 같다라고 고백합니다. 팔레스타인은 강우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농사가 잘 됩니다. 옥토인 이유가 뭐냐면 헐몬산의 이슬 때문입니다. 헐몬산은 1년 내내 눈이 덮여 있습니다. 근데 낮에는 이 햇볕이 내리쬐면 헐몬산에 그 눈이 녹아서 수증기가 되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해가 지고 나면 그 올라갔던 수증기가 얼어서 그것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이슬로 내립니다. 이 팔레스타인 땅이 농사 짓기는 매우 힘든 땅인데 헐몬산의 이슬로 광야 같은 그 땅이 옥토가 되어서 풍성한 소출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비록 광야와 같은 삶을 살지라도 그들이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라는 은혜의 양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 광야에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이 광야 같은 세상인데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은혜의 양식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은혜 양식으로 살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이 은혜 양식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는 말씀으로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예수님으로 인한 은혜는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은혜이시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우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신앙생활은 은혜로 사는 삶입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고백되어지는 경험입니다. 내 힘으로 살 수 있다는 생각이 점점 없어지면서 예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만나가 이슬과 함께 내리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은혜로 공급해 주십니다. 학업 중에 있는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은 지혜인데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지혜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생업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능력인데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능력은 은혜입니다. 교회를 봉사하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은사인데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사는 은혜인 것입니다. 지면을 덮은 만나 위에 이슬이 내려진 것처럼 우리의 삶을 덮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 덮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은혜로 하루하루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거두게 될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각 사람이 하루 먹을 만큼의 분량인 한 오멜, 한 오멜은 리터로 계산하면 약 2리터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2리터의 만나를 거두라고 하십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그들이 얼마를 거두든지 간에 집에 와서 그 부피를 대어보면 한 오멜이었습니다. 만나를 많이 거둔 자는 남아야 하는 것이 정상인데 남은 것이 없습니다. 만나를 적게 거둔 자는 만나가 부족해야 되는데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루에 먹을 만큼의 양의 만나, 하루에 필요한 만큼의 양의 만나를 거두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날 거둔 만나는 그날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절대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항상 말 안 듣는 사람이 좀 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일부가 그것을 남겨두었어요. 20절 보십시오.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거 하루의 분량이니까 다 먹으라고 했는데 아침까지 그걸 남겨두니까 어떻게 됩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을 책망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남겨두지 말라고 했는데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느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침까지 만나를 남겨두지 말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루하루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날 그날 필요한 양식을 주셨습니다. 그날 먹을 양식은 그날 공급된 것입니다. 그런데 왜 백성들은 아침까지 만나를 남겨두었을까요? 그것은 하루하루 그날 그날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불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거두었는데 내일 만나가 내리지 않으면 우리 굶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다 먹어야 되는데 그걸 남겨둔 것입니다. 불신 때문에 아침까지 만나를 남겨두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무엇일까요? 믿음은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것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루하루 살아가게 합니다. 믿음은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만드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손길을 의지합니다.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믿음은 오늘 하루를 신뢰하게 만듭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는 내일의 삶까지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래서 내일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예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일 일을 염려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내일의 일이 아니라 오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은혜로 우리는 오늘을 살았습니다. 그렇죠? 오늘의 은혜로 오늘을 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신 은혜는 오늘로 족합니다. 그러면 내일은 어떻게 삽니까? 내일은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시는 은혜로 살아가면 됩니다. 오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내일도 은혜를 주실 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은혜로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를 각 사람이 그날 먹을 만큼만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하루는 달랐습니다. 안식일 전날, 그러니까 6일째 되는 날에는 만나를 거두는 방법이 달랐습니다. 22절과 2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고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아멘. 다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 전날, 그러니까 6일째 되는 날에는 얼마의 만나를 거두어야 했습니까? 두 배의 만나를 거두어야 됩니다. 왜 6일째는 두 배의 만나를 거두어야 했을까요? 안식일에는 만나가 내립니까? 안 내립니까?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위해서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안식일을 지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백성은 안식일에 먹을 만나까지 두 배의 양을 거두라고 하신 것입니다. 안식일까지 보관한 만나를 보십시오. 보통 날에는 그 다음 날에 보관한 만나는 다 벌레가 생기고 상했는데 안식일까지 보관한 만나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상하지도 않았고 벌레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전에는 만나를 그 다음 날까지 두면 벌레가 나고 냄새가 났는데 6일째 거둔 만나는 안식일까지 두어도 아무 이상이 없었던 것입니다. 안식일이 어떤 날입니까? 안식일은 거룩한 날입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신 거룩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7일째 되는 날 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구별하여 두셨습니다. 안식일은 그래서 구별된 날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그날 아침에는 만나를 거두는 노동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7일째 쉬셨던 것처럼 안식일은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날입니다. 안식일은 육신의 양식을 거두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영적인 양식을 거두는 날입니다. 오직 영적인 양식을 풍성히 먹고 마시고 누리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육신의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주일에 필요한 육신의 양식까지 미리 공급하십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주일은 오롯이 영적인 양식을 먹고 마시고 누리는 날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이러한 복을 풍성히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일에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는 만나를 통해서 주일에 필요한 육적인 양식까지 미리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안식일에 만나를 거두기 위해 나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만나가 있었나요? 만나가 없었습니다. 주일에는 만나가 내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만나를 거두지 못하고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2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에 순종하는가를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하루 신실하게 우리를 돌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십니다. 이것을 신뢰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광야에서 40년 동안 만나를 먹이셨습니다. 만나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우리 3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라 하셨다 하고. 아멘. 아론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언약궤 안 여호와의 증거판 안에 두었습니다. 이로써 만나는 이스라엘의 자손 대대로 은혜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머무는 40년 동안 그들을 먹이신 것이 만나입니다. 백성은 만나를 얻기 위해서 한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가서 거두고 6일째 되는 날에는 두 배의 만나를 거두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말씀에 따라 나가면 있는 것입니다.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법칙은 은혜입니다. 누가 뭐라 하여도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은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 만나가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은혜로 인도하시는 증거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들이 풍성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와 같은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